해변 요정. 이번 랭킹전 보상으로 들어온 요정이에요. 사실 랭킹전 보상으로 들어오는 요정들에 대해서는 저도 크게 기대를 안하는 편인데 이번 요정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일단 요정 버프량을 보시면 5성 기준으로 화력 32%, 치명 32%, 회피 40%로 굉장히 높게 잡혀있어요. 지휘요정이 화력 36%, 치명 36%, 회피 32%, 장갑 8%라는 점을 비교한다면 데미지가 부족하다는 부분은 없겠죠. 다만 지휘요정과 차이점이 있다면 스킬일 거예요. 스킬은 전투 시작 시 파도 같은 걸 소환하면서 적을 뒤로 밀쳐내고 이동 속도와 사속을 5초간 감소시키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10레벨 기준으로 25% 감소해요. 적을 뒤로 밀쳐내는 스킬은 샷건의 넉백 같은 형식이고 파도의 이동에 따라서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뒤로 밀려나요. 그런데 다만 현재 사건의 넉백이 적이 스킬 모션이 진행 중일 때는 넉백이 일어나지 않는 현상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눈앞에서 적이 공격 중일 때는 넉백이 일어나지 않는 현상도 그대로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전투 시작하자마자 파도가 생기다 보니 그다지 그런 현상을 발생할 일은 거의 없어요. 또한 샷건 같은 경우 넉백의 사거리 제한을 받는데 얘 같은 경우는 넉백의 사거리 제한을 크게 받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에 밀리지 않는 놈들도 밀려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보스 빼고는 넉백이 다 될 테지만 스킬 모션 진행 중일 때는 넉백이 안되기 때문에 거의 못 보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따라서 실제로 전투의 활용적인 면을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지휘요정보다 훨씬 쓰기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버프량이 조금 떨어지지만 그걸 커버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탱킹과 딜러의 스킬 시간적 여유 볼 수 있다는 점, 거기다 광범위 연막 스킬은 탱커의 안정성까지 벌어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공수요정과 비교할 거리는 못되죠. 공수요정은 공수의 기능에 독보적인 버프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비교를 한다면 지휘요정과 비교를 해야 될 거예요. 하지만 지휘요정을 여러 개 키우지 않는 이상 아마 지휘요정 2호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그거보다 지휘요정보다 조금 키우기 쉬운 만큼 초반에서 중간 정도 유저분들에게 훨씬 권하기 좋을 것 같은 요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10% 보상인 청량계의 특성이 뭘까 싶으실 텐데 전투 배경을 바다로 바꿔줘요. 필요없어.